골다공증 약 혹시 식사 후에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약 효과가 뚝 떨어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약은 식후에 먹는다는 상식이 골다공증 약을 복용하는 우리에게는 별개의 이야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골다공증 약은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 약으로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복용법이 아주 중요해요. 즉, 복용법을 알고 지키면 누구나 쉽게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빈속에 큰 컵으로 물 한 잔과 함께 복용하면 된답니다. 너무 쉽죠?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하는 사실. 약을 먹고 30분 동안은 절대 눕거나 다른 음식을 먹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턱뼈 괴사 같은 무서운 부작용을 예방하려면 평소 부드러운 칫솔로 잇몸을 자극 없이 관리하는 구강 건강관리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골다공증 약의 모든 종류와 부작용 대처법 본편 영상에서 직접 알려드립니다. 설명란에 잇몸 건강지킴이 정보도 꼭 확인하세요.